구독해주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버 깽훈입니다. 오늘 마술 영상은 바로 메카닉 그립과 비들 그립을 배울 수 있는 기초 강좌 영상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뭐냐면요, 이 가장 기초적인 거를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지 나중에 마술을 할 때 이제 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부터 약간 기초적인 거를 올려드리는 거고요. 오늘 배울 이 메카닉 그립과 비들 그립은 정말 가장 기초적인 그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배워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렵지 않습니다. 난이도는 진짜 0입니다. 0이기 때문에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메카닉 그립이라 하면은 이제 흔히 마술사들이 평소에 무조건 쥐고 있을 때의 그립입니다. 바로 지금 제가 왼손으로 카드를 쥐고 있잖아요. 이게 바로 메카닉 그립입니다. 메카닉 그립의 방법은 여러분들이 이제 왼손, 이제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알려드릴게요. 왼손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왼손이 이렇게 있는데 새끼손가락부터 중지손가락을 모아주시고 뗀 다음에 검지 따로 엄지 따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세 손가락, 이 세 손가락과 엄지 밑에 있는 이 살 있죠? 이 살 부분으로 카드를 잡아줍니다. 보시면은 밑에 공간이 좀 있고 약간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살 여기, 그 다음에 세 손가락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검지는 앞에 대줍니다. 이게 바로 메카닉 그립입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스프레드 할 때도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처음에 뭐 카드 꺼내서 자 오늘 이런 식으로 시작할 때 메카닉 그립, 이것이 메카닉 그립이고요. 비들 그립을 알려드릴게요. 비들 그립이 뭐냐면 이 세 손가락 있죠. 이 세 손가락만 씁니다. 오른손만 쓰고요. 요 두 손가락은 필요가 없습니다. 이 세 손가락 해주는데요. 카드를 보시면은 엄지를 이제 여러분들 바라보는 기준으로 오른쪽 있죠. 이 오른쪽에 엄지를 대줍니다. 그 다음에 그 위에 검지와 중지를 대주시고요. 이렇게 잡는 게 있죠. 이게 바로 비들 그립입니다. 이 그립은 어디에 쓰이냐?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텐데요. 스윙 컷이라고 이런 식으로 카드를 컷하면서 섞는 기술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카드를 섞는 게 있는데요. 이때 바로 비들 그립이 쓰입니다. 그래서 엄지는 밑에, 그 다음에 검지와 중지는 위에다 두고 이제 스윙 컷 할 때 쓸 수 있는 비들 그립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마술 기초 강좌 비들 그립과 메카닉 그립을 배워봤는데요. 자, 다음 영상에서는 이 그립을 이용한 응용 기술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안녕. 바이바이.